드라마 첫사랑을 위하여에서 이지안 역을 맡은 배우 염정아입니다. 반갑습니다. 현장이 거의 다 처음 만나는 분들이 많이 계심에도 불구하고 계속 함께 작업을 했었던 것 같은 그런 친숙한 느낌들이 있고요. 굉장히 분위기가 화기애애하고 좋습니다. 그래서 연기도 더 잘 되는 것 같고요. 아주 행복한 현장에서 요즘 행복한 날들을 보내고 있습니다.
근데 네가 네가 왜 거기서?
안녕하세요. 첫사랑을 위하여 정석 역을 맡은 박해준입니다. 반갑습니다. 저도 이제 감독님이랑 처음 만나보는데 너무 유쾌하시고 작업을 굉장히 즐겁게 하시고 같이 모인 배우들 다 너무 좋은 친구들, 너무 사람도 좋고 연기도 좋고 너무너무 좋은 사람들 모여서 야, 이렇게 즐거워도 되나 싶을 정도로 현장에서 일을 하고 있습니다. 너무 기대가 되고 작품 자체가 워낙에 또 즐거운 작품이라 아마 충분히 재밌게 보시리라고 생각이 듭니다.
잘한다! 잘한다! 관식이 잘한다!
그리고 저희 집 마당이 무슨 공영 주차장일까요? 남자는 가오지. 아빠가 쥐도 새도 모르게 갔다 올게.
안녕하세요. 저는 이효리 역을 맡은 신인 배우 최윤지라고 합니다. 첫 촬영이라서 사실 엄청 긴장하고 왔는데요. 촬영 분위기가 너무 좋고 선배님들이 긴장하지 않고 계속 장난도 쳐주시고 해서 긴장 조금 덜하고 촬영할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.
안녕하세요. 첫사랑을 위하여에서 유보현 역을 맡은 배우 김민규입니다. 현장 분위기가 너무 좋아서 즐거운 분위기에서 촬영을 하고 있고 워낙 감독님, 스태프분들 너무 다 분위기가 좋으시고 선배님들도 너무 편하게 해주셔서 되게 즐겁게 첫 촬영을 마쳤던 것 같습니다.
이게 뭐예요?
메이킹일걸?
안녕.
네, 안녕하세요. 첫사랑을 위하여에서 김선영 역을 맡은 김선영입니다. <laughs> 저희 현장은요, 분위기가 진짜 너무 좋아요. 언니랑은 처음, 거의 처음인데 너무너무 좋고요. 한 십 년 같이 찍은 것처럼 너무 호흡도 잘 맞는 것 같고 너무 재밌고요. 또 작품도 워낙에 재밌고 여러분들 기대 많이 해주세요. 정말 재밌을 것 같습니다. <laughs> 제 이름은 김선영이에요. 역할이. <laughs> 원래 이름도 김선영. <laughs>
마음에 들어.
또 마음에 들어 내가.
아니 삼계탕이 전복이. 아니 왜 이러실까 진짜.
첫사랑을 위하여에서 자유로운 영혼 태호 역을 맡은 양경원입니다. 첫사랑을 위하여 현장 분위기 말이 필요 없죠. 행복합니다. 밝고요. 그림자를 찾아볼 수 없습니다. 우리 유재원 감독님의 이 진두지휘하에 이 현장이 정말 파도 물 흐르듯이 아주 순조롭게 가고 있습니다.
오케이, 자, 이렇게 됩니다. 이렇게.
반가워요.
So delicious.
물결을 확 그냥.
아, 좋을 것 같아요. 아.
<laughs> 맛있게 먹어요. 맛있게.
다 먹었어요.
중년의 사랑도 있고 청춘의 사랑도 있고 엄마와 딸의 사랑도 있고 온통 사랑투성이거든요. 여러 가지 사랑들을 함께 느끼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.
이 작품의 관계가 아주 묘하게 흘러가는데 그런 부분들을 초점에 두고 보시면 되게 재밌을 것 같고, 감독님의 특유의 그 사랑이 피어날까 말까 하는 그런 긴장감들이 있어요. 그 와중에 일어나는 에피소드들이 많은데 그 여러 가지 면에서 재밌게 보지 않을까 싶습니다.
뒤 배경이 너무 아름다워서 아름다운 풍경을 보시는 재미가 더 쏠쏠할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.
저희 드라마는 제목에서 첫사랑이라는 단어가 들어가는 만큼 여러 가지의 첫사랑의 의미를 담고 있는 그런 드라마니까요. 그런 것들을 포인트로 두시고 보시면 정말 재밌게 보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.
굉장히 감동적인 드라마도 이렇게 함께 있는, 여러분들이 정말로 알차게 보실 수 있는 드라마일 것 같습니다. 저 읽을 때 너무 재밌게 읽었거든요.
첫사랑을 위하여는 사람과 사람 사이에 상처, 그리고 치유, 사랑, 우정 이런 어떤 고리들이 많이 연결이 되어 있어요. 그 고리들을 잘 봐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.
너무 이뻐요.
안녕하세요. 미미. 할머니라고 하지 마세요. 할머니 아니에요. 미미예요. 미미입니다. 미미. 아름다운 미미. 여기에 강애심입니다. 반갑습니다.
우리 고이장님 남편을 맡은 박세영입니다. 반갑습니다.
이 도선면을 책임지고 있는 고이장 정영주입니다. 반갑습니다.
여러분, 여기가 너무 아름답고 평화로워서 그냥 있는 것 자체만 해도 행복해요. 드라마에서 여기 분위기를 온팡 담아서 보여드리고 싶네요. 여러분과 같이 이 정서를 나누고 싶습니다.
이십오 년도에 로맨틱 코미디를 제대로 보여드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드라마 보시면 정말 그냥 사랑에 푹 빠지고 싶으실 정도로 따뜻하고 가슴이 훈훈해지는 그런 드라마 여러분께 선보이게 됐습니다. 저희 도선면 삼총사가 또 아주 재밌게 나오니까 지켜봐 주시기 바라겠습니다.
첫사랑을 위하여를 기다려주신 시청자 여러분, 저희 드라마를 기다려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. 정말로 행복하게 찍고 있어요. 여러분들에게도 이 행복이 온전히 다 전달되었으면 좋겠습니다.
첫사랑을 위하여 많이 사랑해 주시고요. 봐주셔서 너무 감사하고요. 끝까지 아주 최선을 다해서 열심히 재밌게 찍어보겠습니다.
저희 드라마를 보시면서 첫사랑이 무엇인가 생각하고 또 되게 의미 있는 작품이 되시길 많이 많이 또 봐주시면 감사할 것 같습니다.
저희 재밌게 열심히 촬영하고 있으니까요. 팔월에 나오는 저희 첫사랑을 위하여 많은 관심과 사랑과 응원 부탁드립니다.
화이팅!
가볍게 그냥 즐겁게 재밌게 볼 수 있는 작품이 될 것 같습니다. 첫사랑을 위하여 많이 시청 부탁드립니다. 감사합니다.
올 여름에 인사를 드리게 될 텐데요. 첫사랑을 위하여 많은 관심과 사랑 부탁드립니다. 화이팅!
감사합니다.
행복하세요.
우리 건강하게 만났으면 좋겠습니다. 행복하세요. 시작할.
안녕.
감사합니다. 화이팅!
복길아! <laughs> 그리고 저희 강아지도 있어요. <gasps> 어, 그렇죠. 저희 복길이도 많이 <laughs> 사랑해주세요.